컷.
흥이나게.
네, 연출을 맡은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처음으로 부산영화제를 통해서 이 영화를 처음 시사를 가졌는데요. 너무나 과분하게도 너무나 많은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셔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어제 새벽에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기자님들도 물론 바쁜 일정 부산에서 똑같은 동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올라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뭐 짧지만 재밌는 이야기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낯설고 알려지진 않았지만 여기에 참여한 대부분의 배우들이 정말 놀라운 해석력과 배우로서의 정말 많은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카메라 앞에서 연기를 온전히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능력들, 그러한 매력들을 잘 전달하게 해줄까라는 고민이 첫 번째였던 것 같아요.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낯선 상황 속에서도 내가 주어진 어떤 그러한 것들을 잘 내색하지 않고 티내지 않고 소화하고 수행할 수 있는 그 힘은 바로 연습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약 한 3개월 정도 일찍 모여서 여기 있는 배우들과 같이 리딩을 하고 직접 연극처럼 연습을 리허설도 하고 약 영화 전체 분량의 30% 정도를 직접 카메라로 테스트 촬영도 하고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 또 함께 시나리오도 이 친구들과 같이 시나리오 작업도 리딩을 통해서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갔고요. 제가 좀 성향이 일단 장난치는 걸 너무 좋아하고요. 왜 비행기 안에서는 제가 비행기를 타면 항상 생각하는 게 왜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혹은 샤워를 할 수 있는 시설이 없을까, 굉장히 반대되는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비행기 타서 물론 금연이죠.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 있는 데서 공공장소에서 어떤 그런 지나친 욕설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이 영화 속에서 재미를 위해서 허용을 했을 때 되게 웃기겠다라는 정말 단순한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이 영화는 저는 그냥 정말 웃자, 웃기고 싶다, 웃기고 싶다, 그냥 농담이나마 하자, 노가리 까자, 말장난하자, 어떤 그러한 생각으로 영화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이 태생을 굳이 얘기를 하자면 음악에 이렇게 배정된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떻게 하면 음악만큼은 좀 더 관객들에게 쉽게 다가섰으면 좋겠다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퀸시 존스의 I Know Corrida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운이 좋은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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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 값에 쓰게 되어서 정말 전 천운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씨스타의 노래 같은 경우는 용감한 형제 그 친구와 어떤 사석에서 우연히 만났었어요. 그때 이제 영화 시나리오를 작업 중이었었는데 이상하게 작년에 씨스타의 나 혼자가 어디를 가든 자꾸 귀에 꽂히는 거예요. 그거 이상하다 라고 생각하면서 돌아다니던 중에 진짜로 용감한 형제를 만난 거죠. 그래서 술자리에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얘기했어요. 내가 영화를 지금 시나리오를 쓰고 있고 영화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 나 혼자 노래를 써도 되겠느냐. 근데 그 친구가 너무나 멋지게 쓰셔라. <laughs> 그래서 그 술자리에 과음을 했는데 그것만 기억하고 집에 갔던 것 같아요. 써도 된댄다라는 말을, 된단다. 그래서 바로 그때부터 이제 준비를 했죠.